살면서 성도에게 위기는 하나님의 능력과 신실함을 경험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그러므로 위기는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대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긍정적으로, 능동적으로 환영해야 할 만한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힘만으로는 위기를 극복하려고 했을 때는 힘이 듭니다. 절망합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하나님의 능력을 맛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묻습니다. 여러분에게 부딪히는 인생의 위기 때마다 그것을 긍정적인 기회로 보십니까? 아니면 절망의 때로 보십니까? 문제는 나의 시각 문제입니다. 문제만 보는 사람은 언제나 문제만 보인다고 하지요. 축복은요, 검은 보자기에 쌓여서 나타납니다. 보자기가 검다라는 이유 때문에 그것을 버리면은요, 축복 또한 내 것 될 수 없습니다. 코로나로 고난의 삶 가운데 우리는 힘들어합니다. 그러나 고난 중에 있는 우리를 향한 그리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을 느낄 수 있다 하면 이 시간이 천국인 줄 믿습니다. 승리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차이는요, 날마다 부딪히는 사건, 그 고난 여하에 달려있는 것 아닙니다. 그 시간을, 그 환경을, 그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는 방법에 그 방법 여하에 달려있다고 합니다. 위기를 만나는 것은 성도나 불신자나 다른 것 아닙니다. 똑같은 사건, 똑같은 고난 속에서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승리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은 그것을 해석하고 직면하는 태도에서 큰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실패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떤 기회가 와도 항상 그것을 부정적으로 해석합니다. 잘 활용하면 오히려 도약할 수 있고요, 심지어는 역전의 기회가 허락되어질 수 있을 텐데 말입니다. 그것을 포기해버립니다. 그러나 승리하는 사람은 아무리 어려운 시련이 닥쳐와도 어려운 난관을요, 끝까지 버팁니다. 이겨내려고 용쓰고 기씁니다. 그러는 가운데요, 죽을 것 같은데도 은혜 속에서 발전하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같은 사건을 겪고 나서 나중에 보면은요, 정반대의 열매로 나타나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무서운 질병 두 가지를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백성들의 내면의 공간에 자리 잡은 불치병 중에 불치병입니다. 건망증과 조급증입니다. 영적 건망증이 무엇인가요? 지난날 받은 은혜, 사랑, 이제까지 느끼고 체험했던 하나님의 능력 잊어버리고 살아가기 때문에 거기에 나타나는 문제가 우리에게는 어려움의 내용이 되어지고요, 늪속에 갇혀서 시간이 지나면 죽는가 보다 하는 공포 속에 놓이게 됩니다. 현대 성도들도 가지가지 문제 일으킬 때 보면 영적 건망증에 놓여 있을 때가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커다란 은혜 가운데 지금 광야를 행진하고 있습니다. 애굽 땅에서 나온 것도 은혜입니다. 홍해 앞에서 애굽 군대를 등지고요, 무사히 죽음의 강을 건너며 생명의 땅에 도착한 것도 은혜입니다. 도무지 싸울 수, 싸울 힘이 없는 백성들 하나님이 친히 싸워주셨습니다. 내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 잊어버린다 하면 그 건망증이라는 것은 무서운 영적인 질병으로 우리에게는 죽음을 허락할 겁니다. 영적 조급증은 그럼 무엇입니까? 잠깐만 더 참고 기다리면 되는데 말입니다. 서두릅니다. 덤빕니다. 그러다 보면 일이 그르치게 됩니다. 이런 일들이요, 얼마나 많습니까? 신앙생활에 이 조급증이다라는 것들 때문에 안 될 것도 되어지는 것이 아니야, 될 것도 안 된다라는 것 수두룩합니다. 우리는 믿음 생활을 하면서요, 첫사랑이다라는 내용들을 누구나 갖고 있죠. 빠르든 늦든 간에요, 그 주님 만나는 그 기쁨. 한두 가지 은혜 체험하고 나서요, 내가 세상 다 알았다고요, 자신만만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예수님 다 안 것처럼이요, 내가 마치 결정권자인 하나님처럼 행동합니다. 딱딱 지정하지요. 딱딱 되어질 거라고 예언도 합니다. 아닙니다. 인간의 조급증입니다. 신앙생활 그렇게 하셔서는 안 되지요. 어제 믿고 오늘 큰 나무 되려고 한다 하면은요, 그것이 큰 일이 될 겁니다. 기다리지 못하니까요.
하나를 배웠으면은요, 둘을 쌓아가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셋을 나누는 그런 여유로움 찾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과 쌍둥이로 이야기되어지는 나라가 한국이라는 걸 압니다. 작은 땅에서 살다 보니까 극단적입니다. 짧디 짧은 안목이 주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생활만큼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줄 계획, 그 스케줄 따라서 좀 더 여유 있게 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명심하십시다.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치료받아야 될 그러한 그런 수술의 장이 바로 마음, 심령입니다. 너무 쉽게 하나님 은혜를 잊어버리는 건망증, 하루아침에 모든 것 다 되어진 줄을 아는 그 착각, 그 조급증 때문에 이스라엘이 실패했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또한 실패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는 질병이 소개됩니다. 사람의 몸과 입술로 드러내는 원망, 제 불평죄입니다. 홍해의 기적 이후에요, 홍해를 건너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찬송하고요, 그러면서 행진합니다. 이것이 출애굽 십오 장의 앞부분이죠. 오늘 본문은 십오 장 뒷부분입니다. 그들은 또 다른 시험의 장에 빠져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를 건너 도하를 한 이후에 수르 광야로 인도합니다. 이 광야는 어떻게 보면 목적지가 시내산, 그리고 시내산의 중간지대에 위치했습니다. 물이 없는 삼 일길입니다. 무척 힘들 거죠. 마치 죽음의 길과도 같습니다. 그들은 왜 하나님께서 이런 길로 인도하시는지 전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믿음과 처음에는 순종으로 걷습니다. 하루 지나고요, 이틀 지나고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사흘이 지났을 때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요, 더 이상 하나님 음성 아닙니다. 육신이 바로 뭘 찾습니까? 물만 찾습니다. 이제 물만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은 이처럼요, 물 없이 삼 일을 갈증 가운데 걷는 광야에서는 필요치 않는 존재가 됩니다.
드디어 그들은 물을, 물을 발견합니다. 그 물을 먹을 수 없습니다. 먹는 이들은요, 무서운 복통을 일으키는 쓴물인 것을 체험합니다. 그들은 물 발견하면은, 그리고 이 물 마시면은 살 수 있겠거니 생각합니다. 그러나 보여지는 그 물 마실 수 없습니다. 무서운 복통은요, 뭘 생각하게 합니까? 죽음을 생각하게 합니다. 그들은 쓴물과 죽음의 자리에서 찾아오는 이 멘붕이라는 것, 그것 때문에 허둥지둥합니다. 본래 그들의 목적지는요, 마라가 아니었습니다. 목적지는 요, 오아시스가 있는 엘림입니다. 엘림과 마라는요, 불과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들은 지금 거의 다 목적지까지 다 가는, 다 간 지점에서요, 무시무시한 원망과 불평을 하나님께 쏟아놓고야 말았습니다. 애굽 땅에서 사백 년의 긴 세월 복 주신 것 같아서요, 큰 민족 되어서, 그렇지만 그 땅에 주저앉는 인생, 그러다 보니 노예되어져 있는 인생, 하나님은 역사하기를 원했습니다. 너희들이 있어야 될 땅 애굽 땅 아니다. 가나안 땅이다. 옛날에 구습을 자르기 위해서요, 하나님은 열 가지의 재앙을 허락합니다. 애굽 백성들은요, 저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요, 하늘의 복입니다. 홍해를 바라보면서도 느끼는 것이 뭘까요? 기도하는 가운데 모세의 볼품없는 지팡이가 하나님 지팡이 되어질 때 홍해가 갈라지더라는 겁니다. 죽음의 강물줄기가요, 모습을 드러냅니다. 평탄한 길이. 그건 죽음의 길이 아니라 생명의 길입니다. 의지하고 의지하고 하나님 의지하고 거녔던 홍해의 길입니다. 그들에는 생명이었고요. 뒤따라오는 애굽의 군대는요, 죽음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요, 홍해가 합쳐질 때 둥둥 애굽의 군대들이요, 수장되어져 그 육신의 흔적을 죽음이라는 내용을 통해서 우리에게 모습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단지 삼 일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상실되어 버립니다. 이유가 뭘까요? 그들이 마음속에 갖고 있었던 병이 고질병이더라. 그 병이 너무너무 깊게 자리 잡고 있었더라라는 겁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하는 이유가 뭡니까? 단지 목이 말라서일까요? 마라에서 백성들이 원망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 물이 쓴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여러 주경학자들은요, 우리에게 우리가 보지 못하는 부분을 소개를 합니다.
주경학자들이 이야기하는 내용이 근거가 있는데요. 무슨 말인가 하면은요, 하늘에 떠있는 태양이 어쩔 때는 생명을 이야기하지만 사막의 길에 그 모습을 드러냈을 때 폭염을 선물합니다. 그들이 애굽 땅에 나왔을 때요, 가축들을, 양을, 소를 데리고 나오지요. 자기의 필요한 은금, 폐물, 보석단지를 껴안고 나옵니다. 그러나 폭염은요, 육신 가누기 힘들게 합니다. 거닐기도 고통스럽게 합니다. 자기가 붙잡고 있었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놓게 합니다. 양을, 소를요. 그리고 등지고 있었던 은금, 폐물, 보석함을요, 뚜벅뚜벅 걸어갈 때, 자기 생명을 이야기하고자 할 때는요, 생명을 지키자고 할 때는 어쩔 수가 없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마라의 쓴물을 먹었을 때요, 양과 소가요, 마지막까지 가까이 있었던 그들이 죽습니다. 어린아이가 배를 움켜쥐고 땅에 쓰러집니다. 그들이 초행길입니다. 그들이 초행길 속에서요, 인생길 걸어가는 그 모습 속에서 다 이룬 것 같은데요, 예상치 않는 위기가 있고 위험이 있고 환경이 펼쳐집니다. 갖고 있었던 소유물 다 내려놓았을 때 그들의 입이 마라라는 지역에 와서는 원망하더라라는 겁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살아가면서 원망죄에 빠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손에 쥐고 있는 것 상실할 때입니다. 요즘은요, 주식하는 것이 고등학생들도 주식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지요. 주가 폭락합니다. 원망하지요. 어렵게 코로나 이 시점에서요, 장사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꿈이 깨지고요, 폐업의 자리에 내몰리게 됩니다. 세상 살면서 내 지위 상실하고요, 내 체면 손상당하고 명예가 실추당하고 갖고 싶은 것 갖지 못할 때 찾아오는 것이 원망입니다. 이때 자신을 돌아보는 자가 참 하나님 백성 성도일 겁니다. 부족함의 이야기, 왜 이런 상황이 연출되어지는가를 깨달아가는 것, 바로 성도입니다. 그러나 타인을 원망한다라는 것, 타인을 공격한다라는 것, 이건 죄입니다. 우리의 가정을 지킵니다. 부부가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모여있는 공동체라는 곳에 나, 너, 우리라는 이름 속에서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회에서 목회자가요, 성도들이라는 한 울타리를 지켜나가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알아야 되죠. 가정에서는 돕는 배필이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자다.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섬겨지는 그러한 존재가 됐을 때 공동체는 지킴받는다. 그리고 나서 모든 것이 저절로 아름다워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기대감이 무너질 때, 누군가를 공격합니다. 누군가를 원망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실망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낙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요, 마지막까지 가서는 안 됩니다. 불평의 자리에 원망의 내용이 허락되어지면은요, 망합니다. 너만 망한 것이 아니라 함께 망하는 겁니다. 깨달아야 될 내용인 줄 압니다. 광야. 이 광야라는 것은 언제나 우리에게 마라의 쓴물을 말합니다. 마라, 쓰다, 슬픔, 고통 이런 뜻 갖고 있습니다. 마라의 쓴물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낙심하고 원망하는 길이 허락됩니다. 마라의 쓴물 앞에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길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가요, 고통에 직면할수록, 마라가 휘몰아칠수록 우리가 가야 될 곳이요 원망의 자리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모세는 마라의 고통에 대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습니다. 주변에는 자기를 죽일 듯이 달려드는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서는요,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요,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언제나 인생에는 고통 따르죠. 인생에 노고 있습니다. 허무 있습니다. 슬픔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요, 다른 데 가면 안 됩니다. 주님 앞으로 나와야 됩니다. 기도가 시작되어지면은요, 꼭 아셔야 됩니다. 이미 문제로 풀려지기 시작한다라는 것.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요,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마라에서 엘림에 이르는 터닝 포인트입니다. 엘림으로 나아가는 시온의 대로입니다. 계속되는 이십오 절 보십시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할렐루야. 이 나무가 무엇일까요? 시나이 반도에 있는 나무다라는 거고요. 물을 치료하는, 물을 맑게 하는 어떤 나무다라고 우리는 지레짐작합니다. 그러나 그 나무 가지 하나가 무슨 힘이 있길래 이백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일 수 있는 물을 치료할 수 있더라 말인가. 우리는 한 번 더 상상합니다. 이 나무가 참 능력의 나무고, 나무구나라는 것. 성경에서 소개하는요, 나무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에덴 동산의 나무 한 그루고요. 또 하나는 골고다 언덕에 세워지는 나무입니다. 에덴 동산의 나무는 선악과 나무였습니다. 하나님은 그 나무의 열매를 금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먹게 됩니다.
그 결과 인간 전체에게 쓴물을 뒤집어 쓰게 됩니다. 죄악이 찾아 들어왔고요. 사망이 은밀하게 자리 잡습니다. 매일매일 시간 시간마다 나도 모르게 고통 가운데 고통을 당합니다. 미워하고 시기하고요, 질투하고 분쟁하는 인류의 인간의 삶이 바로 거기에 함께 하였습니다. 그런데 골고다 언덕의 그 나무는요, 이 쓴물을 치료하는 치료약이 됩니다. 인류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줄 것이 무엇인가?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 나무입니다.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는 그 자체로 쓰디쓴 나무였죠. 예수님이 그 십자가 짊어지고요, 형벌당하시고요, 골고다 언덕을 오르십니다. 많은 수모가 있었고 많은 침비팀의 그러한 질시의 눈초리가 있었습니다. 예수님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 자체가 고통의 나무, 쓴 나무였던 겁니다. 그런데 이 쓴 나무가 인생의 쓴물에 들어오게 되어지면은요, 신비합니다. 쓴물이 단물로 바뀌더라라는 겁니다. 아무 나무나 아무렇게 던진다고 해서 쓴물 고쳐지는 것 아니죠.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나무 던져야 합니다. 성경을 읽어가는 대다수의 주경학자들은요, 이 나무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상징한다라는 데는 일치합니다. 레바논에 있는 백향목, 한국 지리산에 있는 백달나무, 저 머나먼 울릉도에 있는 향나무를 던져도 소용없습니다. 쓰리신 인생 고쳐지는 것 아니죠. 제 아무리 인생의 향락과 안위를 추구한다 할지언정이요, 괴롭고 슬프고 한심스러운 삶 곧 치료되는 것 아닙니다. 내가 고침받고 가치 있는 삶을 소유하려면은요, 다른 것 없습니다. 십자가 잡아야 합니다. 십자가에는 다른 길 없습니다. 예수에는 다른 묘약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마라의 쓴잔을 마셔본 사람일수록 결국은 십자가 밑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세상의 무게 때문에 그런가요? 세상의 고통 때문에 그런가요? 십자가 밑에 가면 평안입니다. 안식입니다. 그 생명의 나무 밑에서 달콤한 영생의 생명수를 맛보게 되는 것, 이것 진리입니다. 유대인 랍비들은요, 이런 말도 하죠. 이 나무는 말씀나무, 토라나무라, 이런 말을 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 말씀 붙잡고 언약의 약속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 붙잡고 순종할 때 나타나는 능력이다라는 그런 소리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은 마라의 연속이죠. 날 때도 울음을 터뜨리며 말하고 나오고요.
죽을 때도 인생은 마라와 라고 하고 죽습니다. 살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직장 찾아가 보면 거기엔 반드시 마라가 있습니다. 생활이 조금 나아지면 천국 될 줄 알았는데 거기에도 마라가요. 자리 잡고 사자 입 벌리듯이 어, 빨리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인생 자체가 마라입니다. 인생이란 뚜껑을 열면 쓴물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마라는 쓴물, 인생의 고통, 쓴 가정사, 쓰리쓴 세상사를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지시하신 십자가, 그 십자가는 모든 것을 고치고 치료하는 위대한 능력이 됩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이십육 절 끝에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마라를 치료하는 한 나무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의 모든 고난의 짐을 십자가에서 담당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코로나로 세상이 어둡습니다. 코로나로 어둠의 무게가 우리를 짓누릅니다. 마음껏 마음껏 할구할 수 없는 그런 어떤 고통과 어려움, 환난이 우리를 옥죄입니다. 그러나 길이 있다 하기에 그 길을 찾습니다. 누군가를 만나봐야 한다는데 그분을 만나려고 여기 나왔습니다. 이 시간 십자가 밑에 나오셔서요, 여러분의 온갖 쓰디쓴 물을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육체의 아픔에 쓴물이 있습니까? 가슴속에 인간관계 때문에 맞게 되는 쓴물이 있습니까? 삶의 무거운 짐이 있습니까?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반복되어지는, 끊고는 싶지만 끊을 수 없어서 반복되어지는 못된 습관도 있습니까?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십자가 밑에 나오실 때요, 십자가의 모든 것을 맡길 때요, 해결함이 허락됩니다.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바뀌더라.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는 지옥에서 천국으로 건너는 다리입니다. 마라에서 엘림으로 나가는 다리입니다. 쓴물을 단물로 고치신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기적을 목격한 그들은 계속 행진하여 엘림이라는 곳에 도착합니다. 그곳은 실로 아름다운 광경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 펼쳐놓습니다. 그곳에서는 시원하게 솟아나는 물샘 열두를 종려나무 칠십 주가 우겨져 있는 오아시스, 어떻게 보면 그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는 천국이라 할 것입니다.
물샘 열둘은요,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위한 것이라. 종로나무 칠십 그루는요, 이스라엘의 칠십 장로를 위한 것이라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오늘날 교회를 위해서 준비하신, 특별히 준비하신 하나님의 큰 복을 상징합니다. 이 치료하는 나무를 발견하려면 다른 곳이 아니라 교회다라는 말이죠. 엘림. 그것은요, 마라를 극복하고 걸어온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시는 복의 자리입니다. 그러기에 축복의 오아시스가 됩니다. 조금만 참고 기다리고 행진 계속하게 되어지면 그 자리는 고통이지만 반드시 엘림의 큰 복이 허락됩니다. 마라에서 엘림으로 행진하십시다. 마라의 고통 허락하신 하나님, 반드시 엘림의 큰 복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마라라는 곳에서 넘어져 울고 불평하고 원망해 한숨이 지었던 그 모습이 있다 할지언정 그곳에서 빠져나와 엘림으로 가셔야 됩니다. 마라처럼 쓴 삶이 있걸랑 그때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될 나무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 까칠함이 있다 할지언정이요, 그곳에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하나님의 복이 있습니다. 십자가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보좌를 소망할 때마다 우린 세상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쓴물은 실패처럼 이야기되어지죠. 단물은 승리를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중요합니다. 쓴물이라는 것이 지금은 나에게는 고통, 한숨, 눈물을 이야기하지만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십니다. 단물로 우리에게는 이기는 자, 승리하는 자의 모습 우리 하나님 책임져 주십니다. 쓴물이 변하여 생명수 샘물 열둘이 준비되어지고요, 고통이 변하여 칠십 가지의 복의 내용으로 차고 넘쳐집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인생의 쓴물을 치료하시는 분이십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치료하는 능력의 나무입니다. 기도하십시다.